자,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부자 되자 주식부자입니다. 자, 오늘 써니전자가 급등 랠리를 펼치다가 윗꼬리를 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올랐던 배경은 어, 승리를 거뒀던 안철수 때문인 것 같습니다. 어, 전 대표, 송태종 전 대표가 안랩 출신이기 때문에 안철수 연구소부터 같이 함께 일했던 그런 출신이기 때문에 써니전자는 안철수 관련주로 부각받고 있는데요. 자, 자세한 모멘텀과 기술적 분석 그리고 향후의 전망까지 어, 세부적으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브리핑하기 전에 그 전에 저희 채널 여의도항해사라는 저희 채널, 여러분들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그런 채널입니다. 자, 신규 분들에 한해서 눈으로만 지켜보고 계시지 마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여러분들 다 복 받으실 거예요. 자, 어제 있었던 내용부터 브리핑 이어가 보도록 하면요. 자, 안철수 기호 이 번이 성남시 분당 구갑 국회의원 후보로 나갔었죠. 기호 일 번이 이광재였고 기호 이 번이 안철수였는데요. 야, 역시 그 전전 대통령 후보로 나간 적이 있어서 그런지 어, 안철수 국민의힘이 오십삼 점 이칠 퍼센트로 야, 어, 당선을 했고요. 네, 당선을 함으로써 주가가 오름세를 좀 보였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써니전자는 어, 과거 사임한 송태준 전 대표이사가 안철수 연구소 혹은 안랩에서 출신이라는 재직했다는 그러한 이유로 안철수 관련주로 편입된 적이 있기 때문에 있고요. 그럼으로써 이제 오늘 장중에 장 초반에만 장 초반에만 해도 거의 뭐 이천삼백팔십 원 부근 칠십 원까지 오름세를 보이다가 그러면서 차익 매물 쏟아지면서 지금 거의 횡보 구간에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날짜는 사월 십일일이고 현재 시간은 오후 두 시 이십육 분 기준입니다. 자, 이런 써니전자, 어, 뜯어봤는데요. 자, 최대 주주가 지분율이 야, 별로 없어요. 오 퍼센트밖에 없어요. 최대 주주 지분율이 오 점 공육 퍼센트 정도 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또한 매출액도, 어, 많이 좀 감소세를 보이고 있더라고요. 매출액은 백칠십사억 벌다가 백이십팔억으로 어, 작년에 떨어지면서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정도를 기록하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십칠억 벌다가 구억으로 내려앉으면서 거의 반토막가량 마이너스 사십육 퍼센트 정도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또한 당기순이익 역시 마이, 플러스 오십억 벌다가 삼십구억으로 내려가면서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정도로, 어, 많이 재무상태는 내려온 상황이에요, 수치가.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마성으로 오늘 급등세를 좀 보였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 또한 수급면으로 보면요. 자, 외국인이 최근에 사 거래 총선을 앞두고 최근 사 거래일 동안 매집을 했, 매집을 했어요. 그죠? 어, 자, 이만 사천 주, 십일만 주, 십사만 주, 이만 천 주 정도, 어, 매수를 단행하다가 거의 최근에 한 이십만 주 이상 매수를 했죠. 한 이십오만 주 정도 매수를 했는데, 자, 오늘 두 시 십사 분 기준으로 다 털었어요. 이십이만 주 정도 다 매도를 했습니다. 다 던졌습니다. 그럼으로써 윗꼬리가 지금 발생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기술적 분석으로도 본다면은 써니전자는 오늘 거래량이 좀 유입이 되면서 매수세가 나도 사야지 나도 사야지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의미인데, 어, 매수세가 이렇게 강했음에도 불구하고 윗꼬리가 쭉 생기면서 장대 음봉으로, 어, 출현했다는 거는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고요. 부정적인 의미고, 지금 현재로서는 단기 지지선은, 어, 오늘 저점인 이천칠십오 원, 네, 이천칠십오 원 정도가 오늘의 저점이고 이십일선 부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이십일선 손절 라인 잡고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더 자세한 문의는 단기 목표가는 그럼 얼마인가요? 라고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상담 배너에 있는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호로, 요, 요 번호로 문자로, 문자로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십시오. 그러면은 제가 자세하게, 어, 써니전자에 대해서 브리핑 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전에 나갔던 종목의 흐름으로 어느 정도 올랐는지, 어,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 브리핑 듣고 나서 아, 연락을 줘야겠구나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꼭 주십시오. 자, 왜냐? 제가 어제 샌즈랩이라는 종목을 자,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자, 샌즈랩이 지금 이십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네요. 현재가가 만 천삼백사십 원이네요. 자, 이거 문의 주실 분들은 위에 상담 배너로 문자 칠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라고 얘기했죠. 그리고 영상에서 제가 이 종목도 힌트를 드렸죠. 자, 영상에서 전고가 부근 만 삼천 원 부근만 올라가면 떨어지고 만 삼천 원만 올라가면 떨어지기 때문에 이번에도 만 삼천 원까지 올라갔을 때 이때 수익 실현을 해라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실시간으로 대응과 대처하실 분만 연락 남겨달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거 오늘 어떻게 됐죠? 오늘 만 삼천 원 돌파했죠. 제 예상대로 만 삼천 원을 돌파했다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들 써니전자도 마찬가지예요. 주식은 실시간으로 대응과 대처이기 때문에 혼자 대응과 대처하지 마시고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로 칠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작은 용기 하나가 계좌가 바뀔 수가 있는, 변환, 변화될 수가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무료이기 때문에 계좌 변화를 여러분들도 하시길 바라겠고, 혼자해서 수익이 안 나시는 분들 위주로 칠 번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고, 텔레그램 링크 안에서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하루에 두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흥구석유 보내드렸죠. 이거 얼마나 올랐죠? 플러스 십삼 퍼센트까지 올랐죠. 자, 엘에스 머티리얼즈 보내드렸죠. 사월 오일날 이거 얼마나 올랐죠? 플러스 육 퍼센트까지 올랐단 말입니다. 자, 이렇게 하루에 당일만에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전 작아서 별론데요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요, 연락 안 주셔도, 안 주셔도 되고, 야, 하루에 오 퍼센트면은 하, 십 일이면은 오십 퍼센트네? 야, 굉장히 큰데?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연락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텔레그램 입장이 제가 나이가 있어서 좀 입장이가 어렵습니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오케이, 좋습니다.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종목명, 매수가, 목표 수익률, 추천 사유를 문자로 딱 두 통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언제? 장 전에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장 전에 무료로 두 통 받아보실 분들도 위에 상단 배너로 칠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십시오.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지금 현재 무료 이벤트가 진행 중이고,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이런 혜택 얻어가시면 될 것 같고, 매일 아침마다 당일 급등 예상 종목 두 종목씩 하루하루 무료로 문자나 텔레그램으로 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받아보실 분들에 한해서 여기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호로 숫자 칠 번이라든지 칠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주식은 아무래도 정보 싸움이고 실시간 대응과 대처 싸움입니다. 돈을 따는 사람이 있으면 돈을 잃는 사람이 있는, 일, 꼭 있을 수밖에 없는, 어, 돈 먹고 돈 먹기, 돈 먹는 싸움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체결량이 줄어들고 있는지, 체결 강도가 줄어들고 있는지, 사는 사람들이 적어지고 있는지 많아지고 있는지, 추세는 꺾였는지 안 꺾였는지, 거래량은 터졌는데 음봉이 발생, 발생을 했는지, 혹은, 어, 보유 종목이 어떤 게 있는데 종목 상담까지 좀 원한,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분들은요, 여기 이 번호로 문자로 칠 번이라고 남겨주세요. 전화는 안 돼요. 모르는 전화는 안 받아요. 너무 많이 모르는 전화가 많이 와서 모르는 전화는 안 받고요. 문자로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 영상을 보고 연락을 주셨구나 라고 하면서 텔레그램 링크나 문자 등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영상이 유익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저희 채널 여의도항해사 채널 여러분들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 문의가 필요한 그런 채널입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여러분들 반드시 계좌가 복받으실 겁니다.